안녕하세요. 박정희 스토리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새해가 되고 건강에 더욱 신경을 쓰게 되면서 잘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요즘 시기가 시기이다 보니 외식은 아무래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십이월과 일월에 기름기와 살이 절정으로 올라 가장 맛있는 겨울 제철 생선인 방어회를 포장해 와서 집에서 맛있게 먹는 브이로그 영상이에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의 메뉴 방어회. 방어회를 포장해오니 이렇게 두툼하게 썰은 방어회와 초고추장, 김, 상추, 그리고 락교를 포함해서 마늘, 고추, 낙지 등 골고루 이것저것 등을 담아줬네요. 이대로 그냥 먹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예쁘게 그릇에 담아 먹는 게 좋겠죠? 지금부터 그릇에 담아볼게요. 초절임 생강을 포함해 이것저것 여덟 가지 정도가 담겨있길래 오랜만에 구절판 그릇을 꺼냈어요. 이 구절판 그릇은 예전에 이천 도자기 마을에 갔다가 성함은 기억 안 나는데 유명한 작가님이 만드신 건데 오십 퍼센트 세일한다고 해서 쓰임새가 많겠다 싶어 냉큼 집어왔던 게 생각나네요. 구절판은 주로 명절 때만 쓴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양한 컬러의 재료를 사용하는 월남쌈을 상에 낼 때나 비빔밥 재료를 가지런히 담고 정식으로 상차림할 때 또는 여러 가지 안주를 세팅할 때도 사용하면 굉장히 다채로워 보이고 뭔가 잘 차려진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손님상이나 또는 색다른 기분을 내보고 싶을 때 가끔 사용해요. 도자기가 주는 은은한 색상도 아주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별거 아닌 재료들이지만 구절판에 담아놓으니 근사해 보이지 않나요? 김을 생선회에 싸먹게 된 데에는 저가의 냉동 참치를 해동시켜 손님상에 내놓을 때 해동 여하에 따라 비린맛이 날 수도 있어 이를 방지하기 위해 김을 함께 서비스하면서 시작됐다고 하네요. 여러분은 생선회를 어떤 소스에 찍어 드시는 걸 좋아하시나요? 개인 취향에 따라 모두 다르겠지만 잘 어울리는 궁합이 따로 있다고 하네요. 예를 들면 전복이나 개불, 해삼, 멍게, 오징어회는 초고추장과 궁합이 잘 맞고 섬세한 맛을 내는 흰살 생선과 부드러우면서 진한 맛의 붉은살 생선회는 간장과 와사비의 조합이 가장 잘 어울리고 고등어와 전어처럼 기름기가 많은 등푸른 생선은 양념된장과 초간장에 잘 어울린다고 해요. 내 입맛에 맛있으면 그게 가장 잘 맞는 궁합이니 어떻게든 맛있게 먹으면 되겠죠? 크게 한 입으로 싸먹을 상추도 가지런히 담고 오늘의 주인공인 방어 담을 그릇도 준비됐고 따끈하게 갓 지어진 하얀 쌀밥도 준비됐으니 이제 방어회를 담아볼게요.
알싸한 매운맛과 향이 특징인 무순을 횟집에서 푸짐히 담아줬네요. 넓게 펼쳐 잘 자란 나무처럼 표현해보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대충 빠르게 펼쳐줬어요. 회는 신선함이 생명이니 스피디하게 회를 담아주고 그럴듯한 비주얼이 완성돼서 만족스러웠어요. 방어는 참치와 마찬가지로 붉은 살 생선과에 속하며 크기가 클수록 기름지고 맛도 좋아요. 그래서 미식가들은 대방어를 선호하는데 그만큼 가격도 비싸죠. 가장 맛있는 부위는 대방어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배꼽살인데 그 양이 많지 않아서 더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생선회를 먹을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술이죠. 생선회에는 무조건 화이트 와인을 곁들여야 할 것 같지만 생선마다 맛과 식감이 다르기 때문에 레드나 로제 와인이 어울릴 때도 많아요. 광어나 우럭 같은 기름지지 않은 흰살 생선회에는 가볍고 단맛이 없는 화이트 와인이 잘 어울리고 방어처럼 기름지고 무게감 있는 생선회에는 탄닌이 강하지 않고 산도가 좀 있는 레드 와인이 기름진 맛을 잘 잡아주면서 맛을 증폭시켜주기 때문에 의외로 잘 어울려요. 이제 한상 차려졌으니 맛있게 먹어볼게요. 방어회랑 가장 잘 어울린다는 간장에도 찍어 먹어보고 초밥으로도 먹어보고 입 크게 벌려 쌈도 싸서 먹어보고 알싸한 무순 놓고 김에 싸서 먹기도 하고 그러다 집에 사케가 있는 걸 꺼내 또 다른 맛의 조화를 느껴봤네요. 회에는 역시 술이 빠질 수 없는 것 같아요. 정신없이 먹다 보니 어느새 비워져가는 그릇을 보며 마무리할 준비를 합니다. 역시나 얼큰한 국물로 마무리를 해야겠죠? 라면 하나를 빛의 속도로 끓여 아주 개운하게 먹으려고요. 맛있는 음식은 행복감을 느끼게 해준다고 해요. 맛있는 음식을 먹기 전에 기대감, 맛있게 먹을 때의 즐거움, 먹고 난 후의 만족감, 이 모든 감정이 행복을 느끼게 하고 실제로 뇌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도파민과 엔돌핀이 샘솟는다고 하네요. 행복 호르몬이 마구마구 나올 수 있게 좋아하는 사람들과 자주 맛있는 음식을 나눠야겠어요. 멀리 있는 큰 행복이 아닌 일상 속 작은 행복을 소소하게 자주 느끼며 사는 것이 진짜 행복이겠죠? 십이월에서 일월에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방어. 일월이 가기 전에 가족끼리 또는 내가 아끼는 누군가와 방어회 한 접시에 술 한잔 기울이면서 가슴 따뜻한 시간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알찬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상 박정희 스토리티비의 박정희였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빨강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